가보시죠. 나 이번 봉화 갔다 와서 다이어트 할 거야.
그래, 하자.
할머니. 아,
왜 드디어 얘기를 하시죠?
그 씨발놈들, 그 씨발놈들, 그 씨발놈들.
안 내려가고요. 위에 있다.
아유. 유자 무화과 맛.
이거 봐.
할머니만 사주고 모자 할아버지 도로지나 멋진 거 외국산을 사오지.
아니, 이게
진짜 빨간 모자. 이거 봐. 그러니까 물려줬구나 내가 애들을.
짐 정리하다가 버리려 하다 지금 비 온다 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온 봉발리. 오랜만에 봉발리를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할머니 할아버지의 컨디션 난조로 인하여 못 찍고 있었는데 이번 봉발리는 그냥 저 혼자 열심히 찍어볼게요. 정말 많은 홀팬분들의 그런 애정이 있는 봉발리를. 난 어디를 가든 봉발리, 봉화는 안 가시나요? 이거 뭐 다 물어봐. 안동에 할아버지가 잡수시고 싶어하는 헛제삿밥이 있어요. 서울 분들은 모를 텐데 뭐냐면 이제 경북 요 지역에서는 간장에 비벼 먹어요. 고추장도 물론 있긴 있지만 고추장으로 비벼 먹는 거는 정말 서울 사람인 거 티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한번 헛제삿밥을 드셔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 잡수시고 싶다 하셔가지고 지금 가는 중이고요. 어디 가냐면 그 까치구멍집이라고 있어요. 헛제삿밥 유명한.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먹을 겁니다. 저는 한 번 가본 것 같긴 한데 막 그렇게 기억에 남는 집은 아니었어.
외할매가 사실 더 맛있지.
할머니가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어, 맛있어.
우리 할머니 헛제삿밥은 약간 그 국수 해가지고 국수랑 밥이랑 비벼야 되잖아. 까부시장. 이번 봉발리는 강은영 씨가 진짜 깔깔깔 웃으면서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편집을 강은영 씨가 맡을 것 같고, 안동에 맛집이 뭐 있을까? 그 맘모스 빵집도 맛있는데 뭔지 알지? 나 이번 봉화 갔다 와서 다이어트 할 거야.
그래, 하자.
<clears throat> 나도야.
난 꼭 할 거야.
최후의 만찬이 최후의 만찬.
나도 진짜 꼭 할 거야. 뭐 먹어야 되는데 이어서. 저거 아니라? 이거 아니라? 여기다가 나는 고등어 추가할 거야. 이거 먹어야 되거든. 안동식혜 빨간 거. 저희 이거로 8개 주세요. 간고등어도 2개 주세요. 이거는 약간 기본이고 이게 많이 나와. 여기에 뭐 나오냐면 다시마전, 두부전, 호박전, 동태전, 군, 북어에다가 쇠고기에 상어고기도 나오고 간고등어 계란 나오고 그리고 쇠고기 산적, 탕평채, 조기, 그리고 약밥, 마구설기 이런 나오고.
맛있겠다.
나는 근데 왜냐면 이 약밥을 얼마 전에 먹고 싶어서 엄마한테 해달라 했는데 안 해주더라. 어떻게 생각해?
나도 안 해줘.
<laughs> 할머니.
아, 어.
아, 할머니 여기 앉히자. 이것입니다.
나 지난번보다 더 빠졌는데.
이것도 지금 보면 종류가 다 달라요. 하나씩.
지난번보다 많이 빠졌어. 못 빠졌다가 다시 좀
잘 지내셨니까? 예, 잘 지내셨니까? 피부가 막 희한하네.
내보다 더 좋아.
희한해.
이모보다 좋아. 막 생기가 살살 냄새야. 피부에. 얘 봐봐. 피부 봐봐라. 이모부가.
그 나와서 인사를 하신다.
아까 요 인사했잖아.
화장실 가신다고.
가만 앉아가지고.
동산이 꼰대구만 꼰대야.
꼰대구만 꼰대야.
아버님 왜 6.25 얘기를 하십니까?
상꼰대야, 상꼰대.
요즘 그래 인사하나?
꼰대야 꼰대.
우와.
아유, 저런 고기도 오고
와, 고등어 봐.
이거 떡 줘봐요.
와.
야, 떡을 빨리 먹을 시작을 했어.
나 이거 먹고 싶었어. 이거 합체야, 떡을.
그래 그래 저거 다 합치자.
잘 먹겠습니다.
다 먹어. 천천히 잡숴 그래.
웃기는 왜 웃어?
이제 할배 말에 웃거나 토달지 않고 뵙자마자 인사하는 거 알았어?
어. 네. 오케이.
이건
일단
너무 고소해.
간장을 놓습니다.
부산 사람입니다.
근데 고등어 먹은 하나라도 한 개라.
몰라 안 나왔어.
예. 그냥 이래 먹으면 되잖아.
비주얼이 약간 이런 비주얼이에요. 간장 비빔밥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좀 생긴 건 좀 이러지만 맛이가 납니다.
아니 요거보다 맛있지. 왠지 이래만 좀
아, 희한하다. 이거 막 두 대접도 먹겠는데. 인스타 거 찍느라 유튜브 거 찍느라 바빠 죽겠네.
천천히 잡수라고.
좀 예쁘게 찍어야지.
오래간만에 한번 왔었죠, 형님.
아, 얼굴이 좀 엉망하다, 야.
누가?
둘 다.
짜자잔 짠 짜잔 짠 짜라짠 짜짜짜짜.
짠. 완전히 분위기 메이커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분매네 분매. 맛이 어때? 지게? 당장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할머니 한 입만 줘봐. 나 한 입만.
맛있다.
어머, 야, 희한하다. 좀 떠갈까?
좀 어?
싸갈까? 응?
좀 먹어봐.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술을.
어.
맛있다.
되게 깔끔한데 단맛이 살짝 있으면서도 텁텁한 게 하나도 없네.
맞아. 어.
할머니 좀 해줄게 내가.
이걸 약간 놔야 되나?
딱 나왔다.
나 천국 가면 집 크겠지?
그럼.
엄청 클 거야. 천천히 먹어도 되지?
왜 약속 있어?
잘 먹어.
해해. 아, 물.
니나 뭐야?
물을 왜 또 올렸어?
지금 근데 굴비 먹을 게 아니고 조기 먹을 게 아니고 저거 먹을 때다.
그래도 뭐해.
고등어가 더 맛있지?
그래?
응.
간이 희한해.
고등어도 짭짤 맛인 게 딱 희한해.
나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야, 이건 아들 거고 이건 내 거고. 1인 1쪽이야.
어머. 이거 들어가면 소주 한 병이 완전. <laughs>
요즘 이거 한 마리 빼다.
이모, 이게 고등어야.
그래.
간이 막 희한하네. 안동에 오시면 고등어를 사가세요.
나 이거 나이 들면 쌀에 때문에 천천히 잡자.
희한하다.
나 진짜 안동 강고등어다.
와, 역시다. 역시 역시야. 야, 진짜 맛있다.
맛있다.
여기 와봐야 될 것 같은데?
많이 빠졌다. 9.5kg밖에 안 뺐어.
내가 그렇게 살 빠졌어. 날 보고 살 빠졌다 소리 한번 안 하더라.
많이 빼지 마대. 빼면 고기 소리 안 돼. 맨날 봐서 그래.
할머니, 나도 살 안 뺄까요?
아니야.
뭐야? 나 따라줄게. 니는 안 빠져. 정확한데? 할머니가?
응?
할머니 정확해.
우리 올 거야.
장어고기.
안 고르게 가네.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근데 질감이 퍽퍽하지?
안 먹을래.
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안동식혜 먹어볼게요. 이거 오랜만이야.
이건 레몬은 맛있는데.
미친. 와.
아버지 건강히 보세요.
할매 요가하는 날이야 오늘?
어. 요가. 관리하는 관리하는 할머니.
요가를. 할매들 요가를 의아하노.
잘해.
<laughs> 구경하러 가도 되냐? 나 웃느라 잠 못 드는 거 아니야? 우리 할머니 요가하는 거 보고. 할매 짝기도. <laughs> 하나 둘 웃어요. 웃으십시오. 아, 친한 척 하세요. 안 친하셔도 까꿍까꿍. 됐어요. 자, 웃으세요. 좋아요. 좋습니다. 하하하하 웃으세요.
그럼.
전화가 와.
됐어, 아버지. 나중에 봐요.
됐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 받는 거 찍어버려.
안동 왔다. 오늘, 저, 뭐래, 주연에 와가지고, 도배할 때 기별할게.
주열.
됐어.
자, 아버지.
요거 한번 뭐 어떻게 남들 또.
알았어, 알았어. 할아버지 보시고.
어차피 그 씨발놈들, 그 씨발놈들, 그 씨발놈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와, 발음이. 자, 웃어. 하나.
아버지 웃어.
웃어. 자, 한 번만 더. 딱 한 장만. 됐어, 됐어. 꽃보다 복순지.
아, 웃겨리.
너무 시키지 않았니?
그래?
그래. 응, 어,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어, 됐어.
좋아.
웃겨리.
하나, 둘, 셋. 살짝 이쪽으로. 가슴 쪽으로. 할머니 이빨이 살짝 드러나게 웃어주면 안 돼?
틀리.
아, 웃겨.
왜 울어?
아, 눈물이 나. 너무 웃겨. 뭐야.
좀 찌렸지 뭐.
어.
이하라니까 할매가. 여기가 선성현이라 하네. 현성현.
그래서 그냥 문화단지?
선성현이고 도산 서원이 5km 가면 있고 선성수상길이래. 야, 희한하네. 걸어갈 수 있대 여러분. 나도 할래.
저거 아무나 못할 것.
나 저런 거 잘해.
주영이야?
아니야, 들어갔다 나왔어. 오, 나 하나 들어. 손 빠져나왔어.
와.
그런 게 어딨어.
나 하나 성공.
안 된 거지.
아니야, 아니야, 나 하나 성공이야. 이게.
내가 진짜 깜짝 놀랐던 게 뭔지 알아? 그 비행기 타면 앞에 게임 있잖아. 그거는 유럽 가는 13시간 내내 하는 거야.
누가 이기나 보자, 이번에.
뭐라고?
나 창피했잖아. 옆에 목사님 있는데. 비행기에서 13시간 동안 이 게임을 승부욕 때문에 한다니까? 안 자고?
내가 승부욕이 좀 강해.
허리도 이러고.
절대 이겨봐야 돼.
어머!
다
터졌어.
엄마 잘한다.
들려.
아, 엄마 좀 앞으로 세워줄게.
그래. 아이고.
그러자.
들어와.
선수 보호.
넣기.
막 한 번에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장모님, 장모님.
여기 걷는 거야.
앞으로 더, 앞으로 더.
거꾸로, 거꾸로. 이게 밑으로.
아이고, 자,
하나도 안 아쉬웠는데 아쉬운 척 하시네요.
이렇게, 이렇게.
안 내려가고 요 위에 있다.
아유,
아유.
안 돼.
안 돼.
예.
오!
뭔지 알고.
아유.
아유.
와!
멈출세 멈출세.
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장모님이.
와! 가다가 막걸리 여기 양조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걸리 사러 왔어요. 5병에 5,000원이요?
와.
한 병에 1,000원이에요?
예.
왜 이렇게 싸게 팔아요?
내가 만듭니다.
여기 완전 바로 저기잖아.
응.
도매잖아.
집에서 내가 만듭니다.
어머나 세상에. 한모 먹고 한모 사가고.
한모 사가고.
그러자, 그러자. 여기입니다. 먹어볼게.
같이 먹자.
그러자. 짠 해보자.
와.
짠.
짠.
맛있는데?
두부 있어요.
안 달아.
맛있다.
예, 안 달아.
응.
두모 좀 있어, 두모.
아.
쓴맛도 별로 없네.
응.
응.
와, 진짜 이거 그거다.
취할 듯.
손두부에다가 김치. 아우, 아니 완전 부드러워. 아유, 좋다.
김치도 맛있고.
아, 간장도 그 간장이야.
맛있지? 응. 할매 간장.
응.
우리 3,000원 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이곳에 온 목적이 무엇이죠?
대량 난감이다.
왜요, 왜요? 왜 대량 난감이세요?
이 집을 허물고 새로 지었으면 참 좋겠다.
네. 이 집을 새로 짓자고요? 그냥 살면 안 될까? 도배 안 하고? 우리 할머니 하고 싶으면 해야지. 미안한데 이 냉장고는 말이야. 내가 생각하기에는 엄마 이거는 치울 게 아니다.
그냥 그 냉장고 째려버려야 되겠지.
이거 냉장고 <laughs> 채로 버려야 돼.
냉장고 째려.
자, 지금 무엇을 하실 건지 조금 브리핑 좀 부탁드릴게요. 냉장고 청소를 어떻게 하는 거죠? 버리는 건가요?
싹 버리고 반찬통도 싹 버리고 새로 갈아주려고 반찬통 싹 사왔니다.
네. 그렇군요. 왜? 왜? 뭐가 있어? 왜? <laughs>
거기는 우리가 손을 못 댈 걸. 그게 아니라 그런 게 뭐 좀 저기 하려고.
와. 이거 보여주면 봉발리 시청자들이 나 구독 취소하지 않을까?
이거는 냉장고 회전 정리대.
응. 어.
저 안에 들은 거는 못 꺼내 먹잖아, 할매가.
어.
거기건 썩고 있고.
어. 아, 안까 섞고 있으니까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러니까 얘를 돌려서 안에 것까지 다 꺼내 먹게.
아, 나도 잘라야 되는데. 결혼을 해야 자르겠지.
그러니까.
행주 좀 바짝.
예.
이거 줘, 여기 안에 깎게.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어떻게 깨에서 이런 풍미가 나오냐? 엄마 한 조금만 먹어봐봐.
그거 국산이야, 엄마.
엄마 후기 좀 남겨봐.
아니, 알지.
아, 살짝
너무
엄마.
살짝 살짝 썰어 먹어봐.
엄마 이거 국산 맞아?
살짝 조금.
먹어봐. 깨.
권정희 씨, 냉장고 상태가 어떠신가요?
응. 양호해.
아, 그래요?
양호해.
여기는 제가 봐서는 청테이프로 묶은 다음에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지?
<laughs> 알 수 없는 것들이 막 나오고 있어.
함부로 열면 안 돼.
이 들고 오시라.
공정식이 있겠습니다.
어우, 원시야 이렇게 뜯었네.
이건 엄마 거.
야, 할매 마음에. <laughs>
티 이거 티라 와이 사더라.
티야, 티. 자, 이것은 제가 예전에 일본 출장 가서 사온 카스테라.
아이고, 일본 카스테라 희한하지?
못 읽습니다. 일본어예요. 지금 왕한테 지금 그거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옷 때문에 지금.
이건 또 뭐래?
뭐래 그게?
이것도 먹는 게네.
그 다음에
엄마 아버지.
아이 뭐 무겁다 이거는.
이거는 갤러리아에서 샀는데
아버지의 모습 아버지 카스테라.
엄마 거 있어.
아,
일본에서 사온 거.
아이고.
일본. 좀 일어나.
지금 주영아 미안한데 옷이 먼저네.
뭐? 아빠 돌로 해야
먹는 거가 밀렸네.
이거 많이
맞지?
옷이 먼저야 지금.
저거보다 이게 더 비쌀 건데.
관심도 없어.
저기요, 저기요, 제 디저트에 관심 가져주시길 바랄게요.
어마이라는 이게 한 세트야.
카스테라 문제가 아니고 이거 먹어야 돼. 이거.
그래, 빨리 먹자. 뭐야?
비싼.
홍콩 거야?
아니야.
선풍기 좀. 에어컨 틀었어 지금.
틀어.
에어컨 틀었어 내가.
아버지 선풍기 리모컨 줘.
에어컨 틀었어.
뭘 줘?
좋아.
선풍기 리모컨.
습해.
선풍기 틀어.
유자 무화과 맛.
이거 먹고 안 돼.
입어봐. 왜 있잖아.
그거 같아. 밀린 효도 한 번에 하는 느낌.
해외 갔다가 막 와가지고 있잖아.
<laughs>
이거 홈쇼핑 옷이니까 막 많이 입으라고.
할배 이거 일본에서 사온
일본 아니라고.
홍콩?
우리나라 거라고.
아, 우리나라 건데.
뭔데?
이게 엄청 유명한 거라네.
아니?
저기요, 말하고 싶은 사람 손 들고 말하세요.
95는 엄마한테 하나씩 입어 제발.
말하세요.
입으면 돼. 맛이 어때?
하세요.
할머니 모자.
아.
그 모자가 오늘 그거야.
하얀 이거야.
오, 청담동 할머니 같아.
에이.
아우 이쁘다.
아니 여기가 그 돈 줄만 하다.
그치, 그 돈이지.
싸.
어마이 모자 천지고.
죄송하지만 저도 얼마인지 모르고 샀어.
할머니, 어떻게 30만 원짜리 모자를 써봐?
조용히 해. 비밀이 할아버지한테.
괜찮아, 어때?
아니, 이것도 이쁘다.
아버지 저거 30만 원이래.
응?
모자가 30만 원이래.
내가 30만 원인지 몰랐어. 근데 이제 결제를 하잖아. 폰에 띵동 이런.
엄마 잘 쓰다가 나중에 이쁘게 물려주게. 머리 맞는 사람 니밖에 없잖아.
날 줘, 날 줘.
이모 써봐. 대홍단 감자야. 감사, 감사, 황 감사.
할아버지.
웰라왕카.
야, 니는 할머니만 사주고 모자 할아버지 도로지나 멋진 거 외국산을 사오지.
아니, 이게 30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두 분이 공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모 더마폰 좀 발라봐봐 둘이. 나 이거 마켓 할 거거든? 내가 오랜만에 뭐 써보고 먼저 갑자기 마켓하고 싶은 거 처음이었는데.
아니 내가 그래가지고 프라하 가서 저거 계속 썼어.
이거를 프라하 가서 썼어, 그러니까?
개 좀 진심.
마지막에 다 하고 마지막에 발랐어. 근데 윤기가 얼굴이 진짜 내가 봐도 신기하게 그리고 이렇게 촥. 그 사람들이 나보고 어머니 피부 왜 이렇게 좋냐고.
나도
나 마켓 거의 최 프로로 할 거야. 이거 먹으라고?
네가 내한테 닦으라고 주는 거야?
이거 다 먹어야 돼. 효소, 이거 차전자피 똥약, 아르기닌, 석류. 엄마 뽀뽀 한 번 주면 안 돼? 아 제발.
됐어. 아,
아 제발 오늘따라 엄마가 귀여워 미치겠단 말이야.
너 이게 다
이거 버리려 하다가 냅뒀어.
<laughs> 내가 눈물이 날라 그런다.
어 지랄 갑자기.
외할머니가 너를 또 줬어. 외할머니가 너무 예쁘지 근데. 할머니라 사람들이 널 얼마나 사랑했는지. <laughs> 모자 빨간 모자. 이거 봐. 그러니까 물려줬구나 내가 애들을.
짐 정리하다가 버리려 하다 지금 니 온다 해서 혹시나 하고 냅뒀어.
가져간다. 주영아 이거 봐. 이거는 엄마가
너 엄마가 떴어.
사실 여기서 엄마 사실 여기서 눈물 안 났는데 여기서 눈물 났어.
정원이도 이거 정원이도 입혔어.
이거 강릉 바다에서 이정원이 이거 입고 사진 찍었잖아.
사진 있어.
어.
맞아.
정원아 이거 줄까 물어봐.
미쳤어?
줘야지.
싫어. 왜 이거 정원이도 입은 건데 내 거라며.
정원이 거다.
정원이 거 맞아.
아 그래?
정원이 입었던 거 맞아.
기다려 그러고 있어.
그 사진 있어.
이 새끼 감동받게 하나 보내게.
대물림해서 이렇게 없었구나 옷들이.
봐봐. 정원이한테 한마디 해.
정원아 이거 엄마가 널 사랑해서 널 떠준 거야.
<laughs> AI 아니야? 이거 지금 티들이 보잖아? 나 진짜 미친년인 줄 알 거야.
내가
이제 잘 거예요. 간만에 그 이모들하고 제주도 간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깔깔깔 재밌었습니다.
버려야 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많이 부은 얼굴로 할머니네 집 들어왔는데 밥을 해놨다 하셔가지고 원래 점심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할머니가 원래 엄마가 하지 말라 했거든요. 밥을, 그쵸? 근데 해놓으신 거예요. 조용히 먹으라고 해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 느낌. 이것 좀 소개 좀 해줘. 이거랑 이거 똑같은 거냐?
도라지 더덕.
아! 이모 이거 봐!
고추장 피. 가지만 넣고 비비자.
응.
그래, 가지 넣고 이거 된장 넣고.
가지 미친 것 같아. 비볐습니다.
뭐 밥 먹으러 간다 그러면 밥 먹나?
괜찮아, 우리 또 먹어.
좀 해 먹고 갈라.
그래, 가지 무침가 그게 맛있다. 나는 그게 최고다.
밖에 나가서 먹자고.
맞아.
먹기 좋고.
맞아.
그리고
왜 해놨어?
맞아. 할매밥은 왜 이렇게 맛있을까?
찢어도르네 아버지.
야, 어제 엄마 헛제사밥은 명함도 못 내민대. 그래.
집된장.
내가 할게 나도.
솔직히 너 더 먹으라 더 먹지.
응. 지금 토란을 까고 있습니다. 닭게장 모델치.
이거 갖고 가면
맞지?
와, 이거 봐.
그래. 재밌지? 뭔가 좀 저기 하지 않아?
엄마 자.
우리 엄마가 무슨 잡채를 하는데 어디다 하는지 알아?
모르겠네.
김정가라
김정 나라에다가 해.
그게 그 한 봉지 다 하는 거잖아.
안 돼. 너무 크면.
300g짜리인데도 야채가 들어가니까 엄청 많아지는 거야.
그렇지. 불어나서.
그걸 이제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고 싶을 때마다
급하면 되지.
그러니까 내년까지 잡채 생각 안 나게 해준다니까? 한번 해달라면?
이게 그 아래에서 나온 대가리야.
알아? 응. 그건 알지. 비록 내가 연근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몰라서 그랬지.
연근 그 연밭에서.
근데 강호 형도 모를걸? 강호 형 지금 편집하면서 우리가 무슨 얘기하는지도 모를걸? 대추가 이렇게 열렸어요.
맞췄어. 그냥.
우리 아빠 좀 따다줄까? 엄마? 야, 희한하다 메밀이. 할배 집 여기 딱 지었으면 좋겠다. 할아버지 짠!
말 연구소.
양념갈비살은 예약이야. 용돈도 얼마 없는 남복순 씨를.
할매가 두 개래 이렇게.
생일이면 받아.
할매 두 장씩 줬나?
어.
아이고야.
할배는 뭐 없니껴.
할배는 돈이 없어. 10원도.
할배 거짓말.
주영아, 할매가 안 됐대. 아무것도 해지도 못해.
아이쿠를 10만 원을.
많이 돼.
할매.
하부띵.
잘 가.
갈게요.
어휴. 잘 가. 어휴. 그래. 갖다 자주 와.
네.
다음에 모자 사올게요. 안녕. 할매. 아우, 할매 염색 너무 잘 됐네.
저때 여가 막 내려.
할머니가 10년은 젊어 보이네. 머리빨이 얼마나 중요하나.
그래. 왔다가 좋긴 하더만은.
엄마,
그러니까 하다마는 빨리 가가지고 서운해.
이거 들릴 때 호섭이 꼭 불러.
어, 몰라.
아우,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우리 했던 말씨 같이 가. 할매 나오지 마.
알았어, 그 대충 가.
아, 우리 할매 막 두피에 염색이 돼가지고 엄마.
아, 그거 금방 없어져.